실수 에이비씨와 두 함수 에프엑스, 지엑스에 대해서 다음 합성함수는 실수 전체 집합 정의된 역함수를 갖는데요. 무슨 말이에요? 그래서 일 대일 대응이란 말이죠. 실수 전체 집합에서 일 대일 대응을 가져야 되고, 그러면은 이 모든 x값에 대해서 모든 y값을 하나씩만 가져야 된단 말이죠. 안 겹치게. 그때 얘를 한번 구해보래요. 그럼 시작은 여기 에프엑스 그리고 구해서 이걸 다시 정의역으로 가는 거잖아요. 그럼 에프엑스를 먼저 그려야겠죠. 그래서 에프엑스가 지금 여기 x축, y축을 가질 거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과 일에서 갈라져 있네요. 그래서 이제 요렇게, 그 다음에 여기가 x가 마이너스 일이고 x가 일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근데 만약에 b가 영이에요. 그럼 얘는 지금 이렇게 생겼죠. 이렇게. 네, 영이니까 계속. 그러면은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에서는 이 에프엑스가 다 영이죠. 에프엑스가 다 영. 그럼 이 전체가 다 영이란 말이에요. 그럼 지영은 고정된 영이죠. 그럼 이 합성함수는 어디? 그래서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 계속 고정된 영 값만 가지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영은 될 수가 없어요. 이해가 됐죠? 자, 영이 될 수 없고, 만약에 합성함수 헷갈리면 어떻게? 자, 단계를 나눠가면 되는 거죠. 첫 번째는 x로 시작해서 그 다음에 에프엑스로 시작해서 그 다음에 g 합성 에프엑스를 관찰하면 되는 거고, 만약에 b가 영이면 x가 마이너스 일에서 일로 갈 때 에프엑스는 항상 영이죠. 그럼 이때는 항상 지영이란 말이에요. 즉 x가 마이너스 일에서 일로 갈 때 이 합성함수 값은 다 지영, 영으로 계속 일정하게 그려야 한단 말이죠. 그래서 지금 이렇게 지금 엑스와이축을 하나 더 그리고 여기 뭘 그릴 거냐면 합성함수를 그릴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x축, 여기에 y축이고 똑같이 여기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여기에 일. 지금 이렇게 온다면 이 여기 영역에서 합성함수는 지영만 그리는 거죠. 지영 영이니까 계속 이렇게 그린다고. 일 대일 대응이 아니죠. 일 대일 대응은 x가 다르면 y도 달라야 되니까. 그래서 영이 되면 안 된다라는 거. 맞죠? 그래서 이제 요거는 생략할게요. 영인 경우는. 이건 지우고. 그러면 b가 양일 수가 있고 음일 수가 있잖아요. 그럼 양수를 한번 볼게요. B가 만약에 양수라면 이 함수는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지금 이렇게 움직일 거 아니에요. 이렇게. 됐나요? 그리고 직선이니까 당연히 대칭이죠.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 일, 당연히 마이너스 b고 여기 일, b가 되는 거죠. 이거 집어넣은 거잖아요. 그러면은 x가 마이너스 일에서 일로 갈 때는 에프엑스는 어디? 빼기 b에서 b로 가죠. 빼기 b에서 b로 가는 과정이고, 지금 b가 양수일 때, 그럼 빼기 b랑 b가 만약에 요 값이 요렇게 왔어요. 요, 여기가 빼기 b고 그다음 여기가 b예요. 값이. 여기는 에프엑스 값이 되는 거죠. 그럼 이렇게 되면 안 되죠. 그때 얘는 여기 에프엑스 자리에 마이너스 b에서 b를 넣은 게 정의가 들어오니까 g 마이너스 b에서 지비로 가는 과정, 이거를 그리는 거잖아요. 이거를 여기에 이렇게 요 영역에서 이렇게 오는 과정을 그리는 거예요. 이렇게 오는 과정. 근데 얘도 일 대일 대응이 아니잖아요. 여기 x가 다른 y가 똑같은 게 나와버렸으니까. 그러니까 마이너스 b랑 b는 여기 마이너스 일과 일을 벗어나면 안 된단 말이고, 그럼 되려면 어디? 그쵸, 여기 빼기 b랑 그리고 b 값이 이렇게 와야 여기가 이제 에프엑스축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면은 됐나요? 이만큼 해당하는 게 여기에서 그려진 거죠. 여기에서 지금 이렇게 됐죠? 아, 그래서 이때를 한번 생각해보면 지금 이렇게 생기게 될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됐나요? 그래서 이 합성함수는 g 마이너스 b에서 지비로 오는 과정이 그려지는 거고, 자, 그런데 여기 이제 뭘 그릴 거냐면 일보다 작거나 클 때를 그릴 건데 기울기가 일짜리 직선이네요. 맞죠? 그래서 대략 한번 그려볼게요. 지금 요렇게 생겼다. 이렇게 요렇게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여기가 일, 일 플러스 c예요. 그럼 이 값은, 이 합성함수 값은 일 플러스 c보다 작거나 큰 거죠. 즉 x가 일에서부터 쭉 갈 때 일부터 여기 쭉 이제 무한의 기호거든요. 이거 일에서 무한까지 갈 때 에프엑스 값은 어디? 일 플러스 c부터죠. 일 플러스 c라는 값부터 무한까지 이렇게 쭉 가게 되는 거고, 그럼 얘는 g 일 플러스 c부터 그다음에 g 무한까지 지금 이렇게 가는 과정이잖아요. 그럼 지 일 플러스 c라는 값인데 이 일 플러스 c가 이번에 어디? 만약에 이런 도면은 안 되죠. 얘를 그렸잖아요. 그리고 이만큼, 여기가 일 플러스 c라서 이만큼을 가져오면 이만큼 해당하는 부분을 여기다 붙이는 거잖아요. 여기 일보다 작거나 클 때. 그러면 여기에 다른 y 값을 가져야 되는데 똑같은 y 값을 가지는 게 또 생기죠. 그래서 요만큼에 해당하는 y 좌표는 이제 금지예요. 가지면 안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생겼을 경우에. 맞죠? 그래서 지금 요렇게 지금 빨간색으로 쳐놓은 요 값은 더 이상 가지면 안 되는 값이 되는 거고, 요렇게. 그러면은 여기 일 플러스 c가 어디? 그래서 여기 있어야겠죠. 여기 여기 일 플러스 c. 아, 그래서 이렇게 되려면 일 플러스 c가 요 바깥에 있어야 되는데 여기에서 실수 전체에서 역함수를 가지려면 또 이, 뭐, 비는 게 있으면 안 되잖아요. 다 선택이 돼야 되기 때문에 이게 반드시 여기야 되는 거죠. 연결이 돼야 되니까 y 좌표가. 그래서 여기가 일 플러스 c 이렇게 온다면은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거 포함하는 거고, 지금 일 플러스 c 포함하는 거니까. 그래서 여기를 포함해서 지금 이렇게 오는 과정이잖아요. 그럼 이렇게 오는 이 과정을 x가 일부터 무한까지 오는 과정이니까 여기다 그리는 거죠. 일부터 여기 합성함수는. 그리고 값은 여기랑 같아지는 거고, 그래서 얘는 지금 이렇게 똑같은 값을 지금 이렇게 와서 지금 이렇게 내려가는 과정이 지금 이렇게 그려진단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됐죠? 그리고 같은 원리로 지금 여기도 요 직선이 요렇게 생겼다 그러고, 그럼 여기의 좌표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이고, 그럼 얘는 어디 와야겠어요? 그래서 여기 와야 되는 거죠. 여기. 여기가 마이너스 일 더하기 h 이렇게 와야 되는 거고, 그럼 이렇게 오는 과정, 이 과정이 그려져야 되는데 어디? 그쵸? 똑같이 이렇게 와야 되는 거죠. 그리고 함수는 끊어져 있어도 일 대일 대응이 될 수 있는 거죠. 똑같은 y값을 안 가지게 되면은. 그래서 이렇게 끊어줘도 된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지금 이렇게 와버리면, 아, 선택된 모든 x에 대해서 y값을 다르게 가지는 거죠. 이렇게. 그리고 모든 y가 다 가지는 거죠. 근데 이렇게 되면 안 되죠. 뭐가 안 돼요? 근데 모양은 됩니다. 되는데 여기가 b고 여기가 b잖아요. 즉 y좌표 이게 선택이 안 됐단 말이에요. 그리고 얘는 두 번 선택됐죠. 이 y좌표는 이 그림대로 가면. 그러니까 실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된 역함수를 못 갖는단 말이에요. 일 대일 대응이 아니단 말이에요. 요거, 요거 y값을 못 가지니까 지금. 유일한 그림이었는데 이 그림이 안 됐던 거죠, 지금. 이해됐나요? 그래서 b가 양수면 된다, 안 된다? B가 양수면 안 된다라는 거죠, 지금. 맞죠? 그럼 b가 양수면 안 되고, 그럼 얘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쵸? 아, 그렇기 때문에 b는 뭐여야 돼요? 음수일 수밖에 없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됐죠? b는 음수고, 그러면은 똑같은 그림인데 그냥 여기 기울기 부호만 뒤집은 거니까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요. 조금 이렇게. 됐죠? 여기 똑같이 일, b 이렇게 나오는 거고, 말고 요 값은 똑같은 겁니다. 지금 이런 식으로. 됐죠? 그런데 x가 마이너스 일에서 일로 갈 때 요 에프엑스 값은 어디로? 똑같이 마이너스 b에서 b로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근데 주의해야 될 거, 마이너스 b가 뭐예요? 양수잖아요. b가 음수기 때문에. 됐죠? 그래서 마이너스 b부터 b까지 오는 과정을 어디? 요 사이에서 그릴 건데 얘는 지금 반대로 뒤집어졌잖아요. 맞죠? 그래서 마이너스 b가 어디? 여기가 된 거죠. 여기 마이너스 b. 그리고 똑같은 그림인데 여기가 마이너스 b가 되는 거고, 여기가 이제 플러스 b가 되는 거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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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그러면은 여기 좀 헷갈리는데 잘 보세요. 마이너스 b부터 b까지 오는 과정은 요렇게 오는 그림이잖아요. 위에서부터 이렇게 내려가는 그림이죠. x가. 위에서 내려가는 이 그림을 x가 커지면서 그리는 거니까, 즉 x가 마이너스 일에서 일로 갈 때 위에서부터 내려오는 그림을 요 사이에 그린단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똑같은 건데 여기에서 요렇게 오는 그림을 이제 그려야 된다 이 말이죠. 요렇게 오는 그림.
됐나요? 그리고 마이너스 b 얘를 포함하는 거잖아요. 마이너스 b일 때. 그러니까 마이너스 b일 때 얘를 이번에 포함하고 이렇게 와서 얘를 비우는 그림을 그리면 아, 이번에는 여기서 이렇게 오는 과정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마이너스 b 값을부터 이렇게 오는 과정, 지금 이렇게 되는 과정으로 바뀐단 말이에요. 그 나머지는 다 똑같겠죠. 요거 요거 이어붙여서 반대로만 이어붙이면 지금 이렇게 되어서 여기 영역 정의역에서 모든 x값에 대해서 y값이 안 겹치게 하나만 쭉 선택이 될 수 있었던 거죠. 맞나요? 그럼 아까 만약에 여기가 비어있고 여기가 치였으면 얘도 되는 거죠. 근데 이런 게 안 되니까 그림상 얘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 아, 그래서 요러한 조건이다라는 걸 알 수 있고, 그러면 방정식을 세우면 되겠죠. 어떻게? 그쵸. 요 함수에서 b를 넣은 거죠. b를 넣은 거가 요 함수에 얘를 넣은 거랑 같잖아요. 근데 이 함수는 뭐예요? yx, y는 x. 그래서 여기 좌표 이때는 그냥 b, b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 직선 얘의 방정식은 요거 이제 뭐 정리하면 되는데 부호에 따라서 얘 기울기 마이너스 일이고 이게 절편이잖아요. 그래서 저 함수는 y는 빼기 x 더하기 이고 거기에 일 플러스 c를 넣은 거죠. 맞나요? 그 집어넣으면 일 마이너스 c 지금 이렇게 나오네요. 그래서 여기 좌표는 콤마 일 마이너스 c 지금 이제 이렇게 나오게 된다라는 거. 그럼 이제 얘랑 얘랑 y 좌표가 같아야 되니까 어떤 식이 나오죠? b가 일 빼기 c라는 식이 하나 나오는 거고, 같은 원리로 얘랑 얘도 비교하면 되겠죠. 그럼 여기에 집어넣으면 얘는 그냥 빼기 b잖아요. 맞나요? 그래서 여기 좌표가 원래 마이너스 b, 마이너스 b 지금 이렇게 나와서 마이너스 b는 그 다음에 얘, 그럼 이 직선은 기울기 똑같이 마이너스 일이고 절편이 얘니까 마이너스 이가 나오려면 빼기 지금 이렇게 나와야겠죠. 거기에 얘를 집어넣으면 빼기 일 마이너스 a가 되는 거죠. 여기 좌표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a. 그래서 여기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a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된다는 거. 그럼 이제 얘랑 얘랑 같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가 빼기 일 마이너스 a 정리하면은 위에 거 b 플러스 c는 일이고, 그럼 요거 아래는 b, 아, 아, a를 이용하면 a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일이다 지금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럼 이거 두 개 가지고 얘를 어떻게 구할까를 한번 생각해보면 어떻게 하면 돼요? 아, 이거 두 배 하면 되겠죠. 두 배. 그리고 더하면 되잖아요. 그래서 위에 걸 두 배 하면 이비 더하기 이씨는 이고 그거를 더해버리면 a 플러스 b 플러스 이씨고 그게 얼마? 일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죠. 맞나요? 그 정답은 얼마? 그죠? 일. 이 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